남성 건강, 특히 중년 이후 전립선 건강은 많은 분들이 신경 쓰는 문제인데요. 자연식품으로 전립선 건강을 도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샘물스튜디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나이가 들면서 남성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전립선 건강일 텐데요. 사실 이 나이 드신 남성분들 중 많은 분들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데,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은 특히 중년 이후 남성들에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남편도 밤에 이 자다 깨서 화장실에 여러 차례 다녀온다고 자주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티비에서 광고하는 땡땡 메토라고 하는 이 약인지 건강식품인지 아무튼 그거를 구입했다고 해요. 가격도 뭐 저렴하지는 않던데 비싸더라도 효과가 있다면야 뭐 괜찮죠. 아무튼 그 제품을 한참 동안 이 먹었는데 얼마나 지났는지 별 효과가 없다고 투덜투덜 하더라고요. 여전히 밤에 자다가 깨서 화장실에 간다면서 아유 광고 그거 믿을 수 없어 막 이러는데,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전립선 비대증이 무엇인지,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전립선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 알아보기로 해요. 먼저 전립선 비대증, 영어로는 비피에이치라고 부르는데요. 이것은 뭐 암은 아니지만 전립선이 커지면서 배뇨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인데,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거나 밤에 여러 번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야 하거나 소변을 보고 나도 잔뇨감이 남는, 시원하지 않는 그런 증상을 말하는데요. 특히 오십 대 이후 남성의 절반, 팔십 세 이상 남성의 대부분이 겪는 흔한 질환이라고 해요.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 섭취해도 별 부작용이 없으면서 꾸준히 먹으면 전립선에 좋은 식품은 뭐가 있을까요? 가장 추천드리는 식품으로는 바로 호박씨가 있어요. 호박씨는 예로부터 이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왔는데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많이 있어요. 첫째, 호박씨에는 피토스테롤이라고 하는 식물성 스테롤이 들어있는데, 이 성분은 남성 호르몬의 대사 과정을 조절해서, 그러니까 왜 전립선이 커지는 것도 이 남성 호르몬의 그 불균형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성분이 남성 호르몬의 대사 과정을 조절해서 전립선이 과도하게 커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두 번째는 호박씨에 아연이 풍부해요. 아연은 전립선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미네랄인데, 세포 성장과 재생에 도움을 주며 전립선 비대증 예방에도 효과적인데, 부족할 경우 전립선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해요. 제가 앞에서 언급드린 그 땡땡 메토에도 아연이 함유되어 있더라고요. 셋째, 항산화 성분과 항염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. 호박씨에는 비타민 이와 카로티노이드, 폴리페놀 이런 성분들이 풍부해서 전립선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, 임상 연구에서도 호박씨 이 추출물이 배뇨 흐름을 개선하고 잔뇨를 줄이며 야간뇨 횟수를 줄여주는 효과가 보고되었다고 해요. 이 밖에도 호박씨에는 마그네슘과 철분 이런 미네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 강화와 호르몬 균형 유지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해요. 섭취 방법은 식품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죠. 하루에 삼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 정도, 즉 한 줌 정도를 생으로 드시거나 뭐 샐러드나 요거트, 스무디에 곁들여 드시면 좋고, 호박씨 오일을 요리에 활용하셔도 되고요. 호박씨 추출물도 검색해보면 이 쇼핑몰에 많이 나오는데, 저는 이런 제품을 복용하는 것보다 들 수 있으면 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려요. 사실 뭐 비싼 돈 주고 이런 제품을 구입해서 먹는 것보다 오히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식품들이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. 정리해 볼까요? 호박씨는 피토스테롤, 아연, 항산화 성분 덕분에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완화하고 배뇨 건강을 돕는 식품이에요. 그렇다고 호박씨가 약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보조적인 방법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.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균형 잡힌 식사, 규칙적인 운동, 정기적인 검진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사실도 꼭 기억하세요. 사실 전립선 건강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의 행복과도 이어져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저의 경우도 이제 남편이 밤에 서너 번씩 자다 깨서 아침에 찌뿌둥한 표정으로 기상을 하면 덩달아 제 기분도 좋지 않거든요. 호박씨 가격도 저렴하고 먹기도 쉽고 정말 단순한 간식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식품인 것 같아요. 이 작은 씨앗 한 알에 필수 지방산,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하여 남성의 전립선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. 꾸준하게 드셔서 전립선 건강 잘 지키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